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져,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종족 중 여러 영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삼 년 내가 게바를 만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여러분 혹시 크게 실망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 실망이라는 감정은 어, 보통 크게 공을 들였는데 의도한 대로 되지 어, 않거나 기대한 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느끼게 됩니다. 특히 사람과 관련하여 공들이고 가르치고 함께 했는데 기대한 대로 되지 않고 심지어 배신하고 다른 길로 갈 때, 이때 어, 실망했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죠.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이 바울이 굉장한 실망감을 지금 표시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다른 서신서, 서신서 같으면 바울이 먼저 인사를 하고 그리고 칭찬을 한 가지 정도는 합니다. 그 서신을 받는 그 대상들에게 무엇을 잘했고 이런 칭찬과 감사의 표시를 합니다. 하나님께. 근데 오늘 이 갈라디아서를 읽을 때 이 바울의 마음은 이 칭찬과 또 어, 감사의 표현을 할 정도의 그런 마음의 여유 상태가 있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 어, 이 바울의 이 갈라디아서를 읽을 때 느끼는 감정은 바울이 굉장히 많이 실망했구나. 그리고 바울이 이 서-, 편지를 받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 실망감을 충분하게 표시하고 있고, 그리고 또, 어, 굉장히 배신감을 많이 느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 이렇게 바울이 그 실망의 감정을 드러내고 배신감을 느꼈다라고 표현될 정도로, 그렇게 느낄 정도로 그렇게 강한 어조를 써가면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어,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 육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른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이 갈라디아, 바로 갈라디아의 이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에서 떠나, 어, 참된 복음에서 떠나 다른 복음을 따랐다라고 바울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복음을, 이 말을 좀 바울이 이 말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이 갈라디아 교회에서 벌어진 일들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이 전한 복음의 기초 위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어, 세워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이 예루, 예루살렘의 에클레시아라고 명명되는 이 신약의 교회가 처음 사-, 탄생하게 되죠. 그런데, 어, 이 태동한 교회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이제 박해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박해가 시작되자 유대인들이, 박해받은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진 거예요. 유대 지경에 있는 다른 지역으로 흩어진 거죠. 흩어져서 이제 그들이 회당을 중심으로 모여서 이제 그 이전부터 세워져 있었던 회당을 중심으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유대인들에게 어, 복음을 전하게 돼요. 회당, 회당에 가서.
유대인을 상대로 한 복음이었는데 이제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근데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서 유대인들만 예수를 믿을 줄 알았는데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도 사도들을 파견을 해가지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들에게 또 더 잘 가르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고, 그러면서 안디옥 교회가 시작되게 되고 안디옥 교회를 중심으로 이방 선교가 이제 펼쳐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교회가 성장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인데 교회가 성장하면서 새로운 문제가 하나 생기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율법과 관련된 문제가 생기게 돼요. 이전에는 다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이 증거될 때는 회심하는 사람들이 다 유대인이었어요. 그래서 율법과의 충돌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는 것에 대한 거리낌이 없는 거예요. 근데 율법이라는 것이 굉장히 폐쇄적인 어떤 그런 체계 안에서 지켜지고 다른 사람들이 율법을 지키, 이방인들이 율법을 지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방인들에게는 부담스러운 것이었습니다. 할례를 행해야 되는 것이고 또 그들이 유대인들이 말하는 음식 예법을 지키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유대인처럼 살아가는 것이 어려운 것이었어요, 이방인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바울이 이방 선교를 열심히 함에 따라서 예루살렘에서 나름대로 이제 사도들과 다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세운 원칙들이 있었어요. 그건 무엇이냐면은 교회가 세워진 근본 원칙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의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그 죽음으로 말미암 이후에 부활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그 믿음에 의해서 구원을 얻는다는 그 기본적인, 가장 기본적인, 가장 근본적인 그 원리에, 원리에 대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합의를 하고 또 나름대로 바울은 이방 쪽, 이방, 이방인들에게, 그 다음에 어, 다른 기, 다른 사도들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 전하려고 전한다는 어떤 그런 화해 약속까지 하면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 그것이 다 공론화돼가지고 다 인정하고 있었던 건 아니에요. 왜 무슨 그 우리나라도 뭐 사회가 급변하게 바뀔 때 무슨 신분제가 막 타파되고 뭐 그런 일들이 벌어질 때 보게 되면은 그런 것들이 공포되고 아 이제 신분제 폐지됐다 이렇게 얘기가 되어지고 한다 할지라도 사람들 마음 가운데 그것들이 다 자리, 자리 잡고 인정되고 다 합의될 때까지는 굉장한 시간이 걸리는 것처럼 유대 사회도 마찬가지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이 유대 기독교인들 사이에서도 율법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합의하지 못하고 다 그렇게 온전히 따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 사이에서, 유대인이면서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그리스도인인 사람들이 어, 소위 말해서 이제 유대 근본주의자들이 있죠. 어, 율법을 따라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갈라디아나 다른 어떤 교회들에 가가지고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특히 이제 갈라디아 교회에 가가지고 바울이 복음의 기초 위에 세워놓은 이 교회에 이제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어떤 복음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더불어 율법도 지켜야 한다. 할례도 받아야 한다. 그래야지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다른 복음을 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자 바울이 여기에 대해서 굉장한 실망감을 드러냅니다. 특히 이 갈라디아 사람들이 보인 반응에 대해서 바울이 큰 실망감을 표현해요. 이 바울에 대한 실망감이 더 컸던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육 절 말씀에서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라고 바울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부르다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은 그냥 그리스도께서 그냥 이렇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툭툭 복음을 던진 그 수준이 아닌 거예요. 회심한 사건을 놓고 부르다라는 표현을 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이 효력이 있는 부르심이에요. 여러분, 효력이 있는 부르심 우리 수요일에 소요리 문답하면서 배웠잖아요. 효력이 있는 부르심이에요. 능력으로 역사해서 이미 회심한 사람, 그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다른 복음에 그 마음이 휩쓸린 겁니다. 다른 복음에 휩쓸려서 예수님도 믿어야 하는데 이들이 얘기한 이것도 맞는 것 같다 라고 하면서 그들이 얘기한 다른 복음을 따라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에서 떠나 다른 복음을 따란 거예요. 교회의 가장 근본이 되고 교회가 세워지는 그 복음의 기초에 대해서 기초에 대해서 공격당하게 되고 또 다른 복음을 갈라디아인들이 따라갔던 거예요. 바울의 실망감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굉장히 노력해서 헌신해서 세워진 교회인데 그들이 속히 떠났어요. 그것도 속히. 속히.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입은 이들이 복음에서 떠나 다른 것을 따를 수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래요. 복음에서 떠나 다른 것을 따를 수도 있어요. 구원받은 자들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은 존재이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을 지키고 이루어가야 되는 존재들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늘 기억하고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은 바로 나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복음, 그 복음의 기초 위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믿음의 결단, 그리고 거기에서 떠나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제가 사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셋째 고모가 사실 많이 떠올랐어요. 왜냐하면 우리 셋째 고모님이 우리 집안에서는 가장 먼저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도 전도하고, 그리고 우리 고모님들도 다 전도하고, 다 전도했습니다. 다. 그리고 나서 본인은 신천지로 빠졌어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사실 그 고모가 좀 떠오르더라고요. 잘 믿고 따라가다가 다른 복음에 휩쓸릴 수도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이요. 구원을 지키고 또 받은 은혜에 따라서 오늘을 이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에 따라서 자기를 돌아보면서 믿음의 기초에 든든히 서 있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이 갈라디아 교회에 다른 복음이 들어와 그 복음을 다른 복음을 따르게 된 것 같이 진리가 아닌 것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 이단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 복음 아닌 다른 것을 따라갈 때가 있습니다. 복음 아닌 다른 것을. 오늘날은 이런 다른 복음이 우리 주위에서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이단들에 대한 것도 있겠지만은 이단들은 사실 엄밀히 얘기하면은 다른 얘기를 하거든요. 교리와는 우리가 배워온 것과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예배 잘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 잘, 잘 기본적으로 잘 해보시는 분들은 잘 들어보면 뭔가 이상하다는 거 알아요. 그래서 분별하기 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잘 인식하지 못하는 다른 복음도 있습니다. 바로 신앙생활에 복음이 아닌 다른 기준들이 그런 거예요. 신앙생활을 해야 할 때 내 안에 복음이 아닌 다른 기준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 개개인의 삶, 내 삶의 기준이 무엇인지 우리는 늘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는 늘 되새기고 그 기준을 복음에 맞추려고 늘 노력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게 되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보게 돼요. 그럴 때는요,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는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비춰지게 돼요. 지난 교회에서 어떤 집사님 댁으로 제가 사업터로 심방을 갔습니다. 굉장히 성품도 좋고 성실하세요. 그래서 어, 뭐 일을 하고 열심히 살아가는데 이제 그때 이제 편의점을 개업을 하셨거든요. 심방 예배 드리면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그 집사님이 한때 정말로 잘 나가셨더라고요. 대기업에 우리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어떤 대기업의 임원까지 지내면서 잘 나가셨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사업을 하면서 뭐 여러 개 한 두세 개 했는데 다 말아먹고 뭐 빚도 지고 그래도 좀 나름대로 경제적인 여력이 있어서 다시 사업을 펼칠 정도로 잘 나가셨습니다. 근데 집사님이 하는 얘기가 자기에게 경제적인 여유가 좀 있으면은 교회에서 더 열심히 할 텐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경제적인 여유가 좀 있으면. 그래서 돈이 좀 많으면은 뭔가 가가지고 맛있는 것도 좀 사드리면서 그렇게 자기 뭐 일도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그 안에 아, 이런 것들이 바로 다른 기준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교회는 돈으로 일한 데가 아닙니다, 여러분. 돈으로 사람이 세움, 세움받는 것이 아니죠. 교회는 복음이라는 원칙에 의해서, 믿음이라는 원칙에 의해서 사람이 세움받고 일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이것뿐만 아닙니다. 또 제가 이제 고양시에 있었는데 우리 교회 또 일산시장이 다녔어요. 여러분 최성시장 아시죠? 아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최성시장에 다니고 있었는데 뭐 사회적인 지위도 지위가 있죠, 어느 정도. 근데 교회에 오면은 사람들이 인사를 막 꾸벅꾸벅 하는 거예요. 장로님들이 꾸벅꾸벅 인사하고 사람들이 막 아는 척하고 막, 막 얼굴 이렇게 막 인사를 하는 거예요. 알리고. 인사할 수 있죠. 사람이 오기 때문에 인사할 수 있죠. 그런데 초라하고 남루한 옷을 입고 어, 그 사람 입고 왔을 때 그 사람에게 시장이 인사하듯 인사하는 사람을 저는 그 교회에서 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은 주일날 제가 이제 그때도 새가족반을 맡고 있었어요. 새가족실이 딱 있는데 예배 끝나면은 목사님들이랑 다른 목사님들이랑 거기 앉아서 이렇게 사람들 이렇게 맞이하고 그럽니다. 무슨 문제가 있거나 기도, 목사님께 기도받기 위해서 막 오세요. 그러면은 막 목사님 기도해드리고 막 상담도 해드리고 그래요. 새가족도 거기서 접 이렇게 환영하고. 그런데 어떤 막 남루한 옷을 입고 막 냄새나고 그 다음에 얼굴이 굉장히 지친 어떤 아주머니가 한 번 오신 거예요.
제가 보니까 약간 취한 거, 약간 취기도 좀 약간 도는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서 뭔가 막 그런 약주도 좀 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와가지고 막 울면서 좀 도와달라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좀 너무 안타까워서 가가지고 행정실에 가서 또 좀 도와주신, 또 목사님께도 한번 물어보고 얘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근데 결국 교회에서는 아, 저 사람 좀 이상한 것 같다 그러면서 그냥 쫓아내는 거예요. 보내라. 제가 좀 너무 마음이 안타까워서 그때 가가지고 저 이제 심방하면서 어떤 집사님 주신 책 사보세요 그러면서 저한테 봉투를 하나 주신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드렸어요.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교회에는 이런 기준들이 세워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복음, 복음이라는 그 기준에서 벗어난 다른 기준들이 세워지면은 결국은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교회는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복음이라는 기준만이 남아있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의 것이고 여기 있는 소자에게 한 것이 바로 주님에게 한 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관심과 가치가 어디 있는지 성경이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삶의 기준들, 성경의 가치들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전부 다 복음에서 오는 거예요. 복음. 십자가의 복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세워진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복음 안에는 세상적인 가치와 기준들이 끼어들 틈이 없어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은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양과 패턴이 바뀌게 되고 자기 삶의 자세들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값진 구원을 얻었는데, 가장 귀하게 여기는 구원을 얻었는데 그 구원이 어디서 오는 거예요? 나에게서 오는 게 아닌 거예요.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선하게 살아서, 내가 돈이 많아서, 내가 좀 잘생겨서, 이런 조건들에서 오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그 택하신 부르심에 따라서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더하시고 그 믿음으로 얻는 것이 바로 구원인 거예요. 내 공로가 없고 내가 잘나서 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기준들이 세워진 틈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은혜인 것이죠. 은혜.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믿는 믿음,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받은 것이 바로 우리이고, 그 은혜라는 기준이 바로 교회에 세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돈도 좀 있어야 돼. 아니, 다른 기준이에요. 바울이 얘기한 다른 복음입니다. 어, 성공해야 되지 않겠어? 다른 기준이에요. 다른 복음입니다. 복음 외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다른 기준들, 여러분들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무엇이 있습니까? 이 다른 복음들의 기준들, 다른 이야기들의 실체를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칠 절 말씀에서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다른 복음이 없는 거예요. 없는 거. 그거는 실체가 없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들입니까? 그 구원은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여러분 온 것입니다. 다른 복음 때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팔 절 구 절에서는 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 대해서 굉장히 강경한 어조를 표현합니다. 저주받을지어다라고 표현해요. 그것도 비슷한 어구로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거룩한 천사가 와서 다른 얘기를 한다고 해도 그 천사조차도 바로 저주받을 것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왜냐하면은 교회 기초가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십자가의 복음과 복음의 기준과 본질을 세우는 일에 대해서 바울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라고 표현합니다. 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바울 입장에서 보면 여러분, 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그들이 완전 다른 얘기를 하는 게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돼요. 근데 거기에 율법도 좀 지켜주면 어떻겠냐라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율법을 좀 지키면 어떻겠냐. 여러분 일생을 놓고 거의 싸워나갔어요. 이거, 이, 이 복음을 놓고. 그런데 여러분 좀 쉽게 가지, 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 얻는 거야. 그런데 우리 좀 율법도 좀 지키자라고 얘기하면은 바울을 그렇게 수없이 공격했던 이 공격하는 사람들의 비난도 피하고 사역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근데 바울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들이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는 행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는 어떻게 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만을 위해 살겠다. 복음을 위해 살면 여러분, 복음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 그것이 쉬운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의 기준과 다르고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다른 것을 전하는 좀 물신적이고 또 세속적인 어떤 가치관들을 가진 어떤 사람들의 공격과 그런 그들과의 어떤 그런 관계들을 정리하고 끊고 과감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다른 얘기를 하면 여러분 좋아하진 않습니다. 섞어가는 것이 사람들은 좋아 보여요. 그런데 그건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는 것은 여러분 다른 복음을 절대 용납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을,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까? 복음 외에 다른 기준을 가지고, 가지지 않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 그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힘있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가 네, 주님, 저는 주님의 기쁨을 구하는 종입니다. 아니면 최소한 네, 주님, 저는 주님, 주님의 기쁨을 구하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런 기도로 하루하루 결단하시면서 복음 위에 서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그 일생을 살아왔던 이 바울과 같이 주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삶으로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복음 아닌 다른 기준들을 우리에게 놓지 않게 하시고 또 우리 주변에서 들려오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외에 다른 잘못된 가르침과 복음들에 대해서 강력한 거부감을 가지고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믿음 안에 설 수 있는 거룩한 그리스도의 자녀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의 교회 될 수 있도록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기쁨만을 구하며 이 시대를 살아가는 복된 영혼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